야! 어? 자동. 이거 오류 있는데? <laughs> 이거 오류 있어. 아니, 도망쳐서 이제 나갈 수가 없어. 도망쳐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것 같은데 뭔가 있나? 제가 못 움직일 때만 내가 뭘 해야 되나? 야, 딱 기다려봐, 거기서. 아닌데? 오메, 오메, 오메. 오! 오! 야, 진짜 한 대 맞으면 간다, 이건. 바로 일어서 버려. 왜 이렇게 아프냐? 저 뭔가 저기 저럴 때 뭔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말고는 말이 안 걸어져. 야, 이거 씨. 뭐 어쩌라는 거야. 와, 이거 진짜 질기다. 아, 여기로 이제 밀어 넣어야 되나 봐. 아, 여기, 야, 님들. 여기로 한번 유인해볼게. 뒤로 밀려나잖아. 아! 돌겠네. 아니, 진짜 돌게 만드네, 사람. 가메오? 가메오가 뭐야? 저 아, 관 속에 넣, 넣는 거 아니면은 저 불 속에 넣어야 될 것 같아. 불 안 꺼지는 거 보면. 띠용.
아, 쟤 뭐 어떻게 하는 애지? 어, 어려워. 일본 멸절할 것! 띠용. 오지마, 일로 오지마! 저 오른쪽으로 넣어주지. 아. 아씨, 괜히 한 대 맞았어. 아, 일로 유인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야, 여기 몰려오면 안 돼! 돌아가. 아이씨, 이러면. 아야, 왜. 이게 몇 발 맞아 죽지? 열 발 정도 맞아 죽는 것 같은데. 어, 잠시 기절하는 거. 뒤로 끄지세요. 아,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불로 가세요. 한 번 더 가세요. 아! 아! 아, 한 번 기절했을 때, 어, 제대로 맞추면은 여러 번 할 수 있네. 한 번 더 가세요. 오케이. 넌 내 밥이야, 임마. 와, 딸피 남기고. 딸피 남기고 <laughs> 겨우 했다. 이튿날 키쿠가와 경찰서 특무과.
텐고쿠는 사망, 스쿠나는 죄로 변해. 임종의 녀석 남, 아, 임종의 녀석이 남긴 상처는 깊군요. 음, 겨우 잡았네. 뭐야, 아직도 안 자고 있었어? 히무로치 상태는 어떻습니까? 썩 좋아 보이진 않던데. 어쩔 수 없군요. 우리들만으로는, 우리들만으로 끝내도록 하죠. 뭐야? 뭐야? 뭐야 또? 히나냐? 무슨 일이지? 힘으로 잠깐 이야기 좀 할까? 뭔가 하필길부금인데요? 왜 그래? 정색을 하고. 왜 코구레가 그런 짓을 했는지 알고 있어? 글쎄, 모르겠군. 코구레는 모든 걸 용서할 수가 없었어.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피, 괴이 현상도 그것에 따라 움직이는 우리 특무과도. 어, 됐다. 당신이 얼마나 이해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순서대로 설명해줄게. 특무과라는 부서는 설립될 때부터 지금까지 어떤 조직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고 있어. 에이치엠, 괴이 현상, 아, 괴이, 초자연 현상의 연구기관. 넥타르, 치키코란 말 기억하고 있어? 그것이 하나의 예가 되는데 미지의, 아, 미지라는 점을 이용해서 뒤에서 나를 움직이는 조직이야. 특무과의 임무는 괴이의 멸각 및 생태의 보고, 한편 그 위쪽에 있는 에이치엠의 목적은 인류의, 아, 인류와 그 미래의 향상. 요약하자면 미지에 대한 연구와 해명으로 현대 기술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 부동의 지위를 확립한다. 지금 보이는 최신 기술의 일부도 옛날부터 이러한 조직들이 선구자로서 지위나 발언권을 높이고 있는 거야. 흔히 말하는 음모론, 음모론이군. 음모론이 아니야. 진실이야.
들어봐도 참 멍청한 이야기지만 조직이 커지면 커질수록 본래의 목적을 잃고 지위나 명예에만 매달리게 되겠지. 에이치엠은 언제부턴가 괴이에 대한 연구가 아닌 지위를 쌓아 올리기 위한 도구로만 다루기 시작했어. 조직이 그러한 녀석, 아, 조직이 그러는 녀석들로만 채워져 버리면 반발하는 장인이, 아, 반발하는 자는 당연히 나타나고, 그래서 에이치엠은 어느 날 두 개로 분열했어. 넥타르로. 어, 맞네. 아까 그거. 아까 그 사장실이었나? 거기서 발견한 그 쪽지에 그렇게 써있었죠. 무슨 주스 같은 이름이지? 꽤 남김없이 터놓고 말하는군. 그런 넥타르는 에이치엠과 다른 대의를 내세우고 있어. 쭉 늘어, 어, 늘려보면 앞으로 세계의 평화를 위해 초자연적 현상을 유익하게 사용한다고 하더라. 그런 게 어딨어. 이 두 조직은 지금도 물 밑에서 맞서 싸우고 있어. 그리고 특무과는 그런 에이치엠의 심부름꾼. 그래, 코구레는 모든 걸 용서할 수가 없었어. 애초에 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괴이현상의 자, 괴이현상 그 자체를 원망하고 있었지. 확실히 그 녀석에겐 그런 점이 있었어. 코토리바코를 이용해 다시 괴이현상을 꿰어들인 이유는 괴이를 섬멸하는 것 말고도, 아, 말고는 없겠지. 그를 그냥 내버려둬선 안 돼. 동감이야. 이야기는 끝인가? 그럼 이만 가보지. 그럼 몸으로 괜찮아? 아직 상처가 심하잖아. 맞아, 너 마지막에 딸피 남았었다고. 난 특무과 소속이야. 에이치엠 따위 나랑 관계없어. 너도 그렇잖아. 나 안 그런데. 안녕하세요, 카즈로 씨. 당신? 얼굴 동요하지 마시고 당신에게 해를 입힐 생각은 없습니다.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또 모두를 휘말리게 했어. 절대로 용서 못해. 절대로 용서 못해라고요? 저도 용서 못해요. 당신 같은 인간들을. 당신은 유명한 주술사 가문의 후손이었죠? 그 몸에 피, 흐르는 더럽혀진 피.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줬을까요?
이 세계에서 아무런 죄도 없는 인간이 부당하게 목숨을 잃고 있는데. 그러는 건 나랑은 아무 관계없어. 선조 같은 건 모른다고. 이해가 안 가시나 보네요. 살아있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고요. 뭔 개소리야 이건. 오늘은 말이죠, 답례를 하러 온 거예요. 당신들 덕분에 어둠 속에 가려진 괴이 현상을 밖으로 끌어낸데, 끌어내서 없애버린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도 전부 당신 몸속에 흐르는 피와 더럽혀진 가문으로부터 이어받은 그 코토리 바코가 있어 준 덕분이죠. 뭐 개새끼네 정말. 미끼로 쓴 거 아니야 그냥. 뭐 다소의 피해는 있었지만요. 하지만 이 앞으로 불합리한 공포에 시달려 목숨을 잃게 되는 인간이 적어진다는 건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어때요? 그렇게 썩 나쁜 기분은 아니시죠? 이제 됐어. 내 앞에 사라져. 이상하네요. 만약 당신이 절 죽여버린다 해도 전 딱히 불편을 건덕지도 없는 사람 입장입니다. 아니 제발 좀 그냥 가라! 아니 찐따도 아니고. 어? 너 친구 없지? 부탁이야. 융통성이 없다는 소리야 한마디로 진짜. 이게 왜 그러냐면 저렇게 말하면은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잖아. 그러면 이제 욕을 먹는다고. 나도 그랬거든. <laughs> 옛날에 말투가 저랬어. 역시 경장님은 지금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예, 노, 어, 바꾸려고 사람이 노력했죠. 그런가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람쥐님 안녕하세요. 히무로씨, 당분간 쉬어주세요. 이 상황에서? 본인은 아직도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안색이 매우 나빠요. 오늘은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뭐야, 여긴 집이야? 여긴 어디야? 귀에 무언가로 가득 찬 느낌이야. 공기가 무거워. 치즈 떡볶이? 야, 나도 한 입만 주면 안 되냐? 요 근래에 치즈, 치즈 들어간 건 왜 이렇게 맛있는지 진짜 살찔라고 씨.
벌써 육십칠 킬로그램 넘어가지고 그럼 안 되는데, 먹으면 안 되는데. 저 운동하거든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이거 잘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자꾸 자꾸 치즈가 너무 맛있는 거야. 어우, 야, 씨. 아, 여기는 이제 지하. 뭐야, 저거. 야, 너 일로 와봐. 너 뭐냐? 뭐지? 흑막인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피하지? 됐다. 난 퇴근한다, 일라. 아, 치즈 저거. 아. 말, 말 한 번만. 뭐야, 내, 저거 내 차 아니었어? 나 설마 뚜벅이야? 아, 안 돼. 내가 주인공인데 차가 없다니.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아이, <laughs> 아, 쥐, 정나. 겁나 정신사나워, 진짜. 뭐야, 이것도 내 차가 아니야? 아, 내 차다. 띠용? 뭐지? 쥐고기 먹고 싶다. 중국에서, 어, 친구가 이제 갖고 오긴 했었는데. 아, 뭐야. <laughs> 잠깐만요, 님들. 이렇게 삥 돌아갔었네. 뭔 소리야? 오야. 어, 어야. 큰일 났어, 야. 세이브 안 했어, 야. 아, 쥐 때문에 정신없어. 아이씨. 아야, 쥐, 쥐 뭐야, 쥐 뭐야. 왠지 지금 당장이라도 공격할 것 같아. 뭐야. 살았다. 안 죽었어. 와우. 아, 꿈인가? 그때 그 짤 생각난다. 아, 씨발 꿈, 그 짤. 최악의 꿈이야. 어느새 자고 있던 거지? 확실히 지쳐있나 보군. 어우, 어떻게 안 죽었냐니. 겨우 안 죽은 거지.
어, 난 근데 어이씨 깜짝. 아! 아, 너 진짜 한 대만 때리면 안 되겠냐? 아, 쥐 때문에 깜짝 놀랐네. 어어어, 뭔 소리지? 깜짝 놀랐네. 씨, 또 놀랐어. 이번에도 아까 거긴가? 데자뷰. <laughs> 데자뷰, 리얼 데자뷰인데? 어, 이번엔 담배꽁초 이거 난로 아니야? 야, 어떤 놈이 나, 난로 위에다 담배꽁초를. 뭔 소리야? 아, 세 마리나 나와? 님들 전등이 원래 이거 빨갰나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씨, 깜짝아. 잠깐만, 귀 좀 긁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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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세 마리 나온다는 게 이 소리야? 뭐야? 아, 쥐, 쥐 뭐야? 어, 뭐야, 왜 잘 피해, 이렇게. 오케이, 한 마리. 일단 한 마리. 아씨, 사방에서 오네. 양각 잡혔다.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잡으면 여유롭게 할 수 있어. 아, 한 마리만! 야, 씨. 예지몽이었던 거냐? 어, 야, 잠깐만, 저 쥐인 줄 알았어. 아, 잠깐만. 아, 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맞추질 못하냐. 아, 왜 이렇게 잘 피하냐, 얘네들. 어, 잠깐만. 님들, 저 꼼수 발견함. 여기, 이렇게 올라오면, 잠깐 멈춰있거든요? <laughs> 여기 잠깐 이렇게 올라가면 잠깐 얘들 멈춰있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개꿀.
아, 난 이 파트가 세 번 연속으로 나온다는 건 줄 알았는데, 어, 세 번 연속이 아니라 지금까지 전부 꿈인가? 이번 것도 꿈이겠지? 그냥 자자. 후, 나답지 않군. 뭐야? 이번에야말로 현실이야. 아니, 그렇다고 벽을 부수네? 야, 벽 좀 쳤다고 벽에 금 가는 건 너무하지 않냐? 아니, 벽 좀 쳤다고 벽에 금 가버려. 무슨 슈퍼맨이야? 젠장 쿵 코치. 잠깐만요. 아니, 크앙! 뭐야? 순간이동도 해? 어, 어, 깜짝아. 뇽! 엄마? 야, 갑자기 왜 메트로에 나오는 그게 메트로의 검은 존재가. 야, 이건 아니지. 엄마야. 으아, 아, 정신적으로 이제 어, 정신적인 게 붕괴되고 있다는 걸 딱 보여주네. 히모씨. 헉, 이것은 러브. 야! 코난 진범 파티. <laughs> 코난 진범 파티래. 몸이 이 손의 온기는 네가 여기서 죽어버리면 곤란해. 뭐야? 아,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않았으니까. 아, 뭔가 나쁜 놈처럼 말하는데? 뭔가 좀 뒤에서 움직이는 흑막 같은 그런 분위기의 말이었어.
괴이증후군 마지막 날. 아, 이제 마지막 파트구나. 다시 모이게 되었군요. 히무로씨도 건강을 되찾은 듯해서 다행입니다. 자, 그럼 이번 대규모의 괴이 사건 제이의 괴이증후군 슬슬 마무리를 짓도록 할까요? 그래, 오늘로 끝이야. 모노베 텐고쿠가 갖고 있던 료멘스쿠나, 아, 이거 읽기 진짜 힘드네. 그 원흉이 사라진 덕분에 키쿠가와시에 모인 괴이 현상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오, 여기까지 우리들의 예상대로입니다. 이걸로 끝날 예정이었다면 말이죠. 그랬더니 그 녀석은 어처구니 없는 고별 선물을 남기고 왔지. 진짜. 네, 그 말대로입니다. 뭐지? 그가 죽기 전에 스쿠나를 매체로 이용해 저주를 남겨놨습니다. 그 영향으로 키쿠가와시를 중심으로 반경 오십 킬로미터, 야, 그곳에 사악한 기운이 모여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내에 대재해가 일어나겠죠. 일주일은 예상일 뿐이야. 뭔가 해결책은 있는 거겠지? 밸브만 잠그면 해결되는 일입니다. 어, 뭐야? 아, 그 저주를 없애면 되는 건가? 말로만 들으면 간단한 일이죠. 하지만 매우 성가신 일이 될 겁니다. 그래, 말로는 뭘 못하겠어. 나카가와, 지도는? 히무로씨, 당신에겐 또 다른 용건이 있습니다. 실은 어, 키쿠가와시에 사악한 기운이 모이고 나서 약간 이상한 사태가 일어났기에. 뭐지? 키쿠가와시 씨구의 재개발 지역에서 공간에 이변이 일어나고 발생하고 나서 기묘한 생명 반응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뭐야? 뭐야 그게? 음, 간단히 말하자면 인간도 괴이현상도 아니고 요괴입니다. 차원의 균열에서 나온 무언가입니다. 어이, 나카가와. 아직 다 낫지도 않은 녀석에게 그런 사건은 담당시키지 말라고. 상관없어. 내가 가지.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세 명은 각자의 방면에서, 방면으로 이동해서 대재해가 일어나는 걸 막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무운을 빕니다.
아, 님들 근데 무슨 넥타르인가? 그런 게 있으면은 어, H르 맞아. H르가 이게 얘네 배후에 있는 조직이잖아. 그러면은 좀 더 막 직원을 파견해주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 생각해봤는데 치, 당신 참 대단한 정보망이야. 뭐야 그게? 시공의 뒤틀림으로부터 나온, 아, 시공의 뒤틀, 뒤틀림으로부터 솟아나온 벌레? 그런 걸 어떻게 조사해온 거지? 꽤 심하게 비꼬시는군요. 그가 저렇게 혹사당해도 괜찮은 거야? 신뢰하고 있으니까요. 엄청난 자신감이네. 에이치엠 간부 나카가와 류스케씨. 두둔! 아니 개새끼야, 간부면은 좀 파견 좀 해달라고. 혼자 씨. 타카기씨? 배짱 한번 좋구나 너. 순수야, 아, 순순히 기뻐하기는 힘드시네요. 넥타르의 인간에게 칭찬을 받아도 말이죠. 아, 얘, 얘는 넥타르야 또? <laughs> 어, 뭐야. 또 이제 막 나쁜 놈이 두 명이나 있는 거야? 뭐야, 도착한 건가? 아니, 도착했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좀 해주면 안 되냐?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아직 공사 중이니 조심해서 가시길. 재개발 지역. 여기 어딘가에 무언가 있어. 괴이 탐지기. 이걸 사용해볼까? 이걸 사용하면 전화를 못 쓰는데. 악취가 난다. 칫. 아니, 아니 뭐지? 그게 뭐냐? 냄새 맡으라고 해서, 어, 조사하라고 해서 칫인가? 대체 왜 칫이지? 여긴 열차가 다니는 것 같아요. 아니 님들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 저런 증기기관이.